유하 유하 안녕하세요, 은검입니다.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좌클릭 안하고 우승하기입니다. 근데 솔직히 난이도 극한이에요. 이거를 진짜 우선 좌클릭을 못하면 뭘 못해요. 침대를 못 부숴요. 맨손도 못 써요. 칼도 못 써요. 그럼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활밖에 없어요. 활이랑 블럭 설치로 우승해요. 솔직히 활이 있으면은 저는 우승할 수 있다고 자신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초반이에요. 초반에 옆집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옆집이 있으면 옆집 침대로 부시고, 초반이니까 다이아를 못 먹으니까 활도 없고, 그렇다고 맨손으로 때려서 떨어뜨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칼도 없고, 한마디로 노답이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우. 자, 일단 망했죠. 이러면은 솔직히 근접전은 포기해야 돼서 침대 방어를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좌클릭을 못 쓴다니 이건 어... 난 대책이 없어요 지금. 아... 아, 시간 좀만 끌어주면 이거 이길 수 있긴 한데. 제발 한 이십 초만 오지 말아줘. 그냥 제발. 내 이렇게 빌게. 제발. 야, 십오 초, 십오 초. 아, 리얼 십오 초. 아니, 십 초, 십 초, 십 초. 아, 진짜 제발. 십 초는 좀 버텨줄 수 있잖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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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초, 삼 초, 이 초. 아니, 응, 됐어. 넌 죽었어, 이제. 너는 죽었다. 넌 이제 죽은 목숨이다, 이 자식아. 아, 보던가. 아, 보시던가. 모르지? 그래. 너 그거 알아? 사실 맨몸 맞으면 꽤 아프다?
야, 말했지. 내 몸으로 맞으면 꽤 아프다. 안 된다, 이 자식아. 안 돼. 망할 놈아. 응, 됐어. 난 죽었어, 이제. 아니! 아, 풀로 안 땡기면 데미지 겁나 약하네. 자, 일단 옆집 있어요. 이러면은 일단 어차피 침대 방어는 포기해야 돼요, 초반에. 침대 방어가 중요한 게 아니야. 활이 중요해요, 지금. 바로 블록 사고 바로 미드 가요. 야, 갔죠? 오케이. 좋았어. 너 시간 좀만 끌어줘, 제발. 그냥 십 초만. 아니, 삼십 초만. 네, 삼십 초. 아니, 솔직히 진짜 삼십 초만 버텨줄 수 있잖아. 아, 진짜 삼십 초. 왜 그런데? 아니, 제발 삼십 초만. 아니, 아니, 진짜로. 삼십 초만 버텨달라니까. 아이씨. 아니, 아니, 진짜 삼십 초만. 아! 응. 아, 망했다. 어, 뛰어? 제발? 나이스.
제발. 죽어. 안 돼! 아, 진짜! 아, 잠깐만. 아. <clears throat> 아니, 그래도 가능성이 보여요. 매우 킹능성 보인다. 하... 뭔가 지금 약간 한 시간 넘게 찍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딱 오는데. 자, 이러면 게임 터졌죠? 네, 게임 터졌어요, 이건. 이건 수습 못해요. 오케이. 자, 이러면은 이러면 혹시 몰라요? 유비야, 너가 나의 유튜브 가게 희생양이 되어줘. 좋았어. 나가라. 자, 일단 화살 아껴야 돼요. 음. 아, 화살 네 발밖에 안 남았어. 저쪽에 일단 터졌죠?
안녕. 어? <coughs> 아, 잠깐. 응? 아니, 잠깐만. 어, 잠깐만요. 어? 왜 이겼어? 어, 나 왜 이겼지? 아니, 잠깐만. 나 왜 이겼어? 와, 챌린지 성공. 아, 잠깐만. 아, 이러면 유튜브밖에 안 나오잖아. 어? 잠깐. 음, 솔직히 아까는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보기엔 잠깐 신기가 들렸어. 음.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다시는 못 갈 것 같습니다. 예. 거의 불가능해. 솔직히 이거를 시작할 때도 불가능이라 생각하고 깨고 난 후에도 저는 불가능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도 꼭 이 챌린지 해보세요. 음, 너무 쉬워요. 예, 지금까지 은검이었고요. 그럼 유바!